하이. One more.
<laughs> 가와이.
더 빛나는 기억. 시간 지나면서 내 몸에 쌓인 독. 자유로운 건 아니지만 난 믿은 것. 그게 나를 끌던 느낀 저기 불안함 감추기 위해 목소리 높이며 자존심에 대한 얘기를 화내며 짓거리고 헤매였네 어지럽게. 어떤 나인지 잊어가 점점 멈춰야겠어.
Some nights I don't even sleep. Chest tight with anxiety. Stay up to see the moon leave the sky. Some days I'm not even me. Same old insecurities. They tell me there's something gone wrong inside. I've been there, down that road. When you need me, I'll be here to let you know. It's gonna be okay. Everyone needs a bad day. Remember you told me you're not alone. Just pick up the phone and call me whenever you're feeling lonely. Remember you told me you're not alone. Just pick up the phone. Break down 'cause you're breaking through. No sky is forever blue. Things bloom whenever they
네, 네, 작가님, 그, 그 십이 번 보라색
어, 그 십삼, 십삼 번 보여요?
기둥 계신가요?
십삼 번 승합차 한 개 있고, 그 다음에 보라색 버스 하나.
아, 예, 보이, 보입니다. 네, 네.
예, 거기 앞에 있어요.
빨리 타. 어, 여기 뒤에 던져놔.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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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됐어요. 아, 음료라도 좀 사려고 해야 돼. 줄이 너무.
응? 아니, 아니, 괜찮아. 아, 목마르죠. 요거, 요거 마셔요, 요거.
아, 제가 좀 커피를 좀 사드릴 걸.
잠깐만. 아, 입국 심사도 되게 빨리 끝났네. 가지고 출국 날짜가 없어서.
알아먹는 건 돼요.
음, 일단 가서 짐을 풀고 가서 태워요. 여기에요.
어, 너무 좋은데요?
아, 이거? South Korea.
Hey, ito, today, but
Hey. 아, really? 어, okay. I will all introduce.
You know everything, right?
Okay?
Okay. Thank you so much.
Thank you. Okay, okay. 자, 갑시다.
또 완전 제 취향이에요.
괜찮아요? 다행이다. 야, 이제 남자 남자 샤워실.
좋지.
요거 하나 일 층에 놨거든요. 네. 나처럼 그냥 이렇게 밑에. 여기 전자레인지, 그 다음에 냉장고. 저기도 화장실도 따로 따로. 저녁 열한 시 이후에는 뒷문으로 왔다가 이거 찍어서 와이파이 연결해. 어, 친구 왔어, 친구. 세이가인데, 세이가라고 일본 친구인데 한국말 겁나 잘해요. 아. 나 두 번째 스텝. <laughs> 여기 소개하고 있어. 이게 좀 안타까워. 저기 앉아서 담배 필 수 있으면은 웬만한 곳은 일본은 카페든 식당인 술집이든 다 담배를 필 수가 있거든. 네, 아, 여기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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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예, 자신 있게 맛집 잘 찾는다고 해놓고 엉망.
아, 그런 거 맛집 안 해도 돼. 어차피 거기서 거기야. 그 집이 그 집이고 그냥 어차피 다 맛은 거기서 거기에요.
뭐, 뭐 좋아하세요?
저는 뭐 딱히 가리진 않아요. 굴, 오이 빼고는 다 먹어요. 벌레 안 먹고 해산물은 좋아하는데 굴은 못 먹겠더라고.
저 그 작가님 아시는 대로 갈까요?
그럼 라면 먹을까요?
네.
오케이. 과일이 싼 편인가? 포도 오천 원.
비슷한 것 같은데요, 한국이랑?
그러게. 그래도 일단 한국 나오니까 무조건 좋죠.
여행 너무 좋아해서 저 대구도 되게 좋아해요.
아, 저는 너무 싫어해서 저는 그냥 한국을 싫어해요. <laughs> 대구가 아니더라도. 그래서 들어가 있으면은 아예 안 나와요. 근데 이렇게 해외 나오면 그렇게 많이 걸어다녀요.
어,
특히 일본 오면은 더 많이 걷는 것 같아. 그거 여기서 일한다는 분은 보기로 했어요?
어 그게 제가 그분을 뵌 적이 없는 분이니까 이분이 어떤 분이다라고.
그렇지, 그렇지.
네, 그래가지고 작가님께도 소개를 시켜드릴 수 맞는 건지 좀 잘 모르겠어가지고 제가.
어, 아, 여기 짤짤짤 그러면서 동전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케이, 자, 봐봐. 아, 얘네는 한국이 너무 빨라서 그런가? 요시. 자, 용돈.
와, 감사합니다.
<laughs> 저 라면집이거든요. 빨간색 간판 보이죠?
아, 예, 보입니다.
어, 저희가 맛있다 그러더라고. 야, 이거 또 어려운데? 뭘 먹어야 될까? What is this?
Yes, spicy. Oh, sorry.
Yeah, no.
Spicy. Spicy level.
아, I got it.
Okay. これは、おお。
Yes. Yes. Okay.
아,
これはこのぐらい?OK。
Okay, okay.
おYeah.
Level one, level ten. 어, 오케이.
Yeah, max. Level max. <laughs>
천사백. 얼마 안 하네? 만 삼천 원이야.
요거 작가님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이제 제가 좀 잘 부탁드린다는 의미로 하기.
어. 어. 아, 저녁에, 저녁에 술 사요, 술.
알겠습니다.
만 오천 원치 술 사. <laughs> 아, すみません. 아, I want a 후쿠오카 라멘.
あ、yeah, pop.
오케이.
Noodles.
아, 씬. 어, 어, 국물 보통. And 파 유무 있음 유 소스 normal normal.
Green. Okay. So,
아, yeah.
level three. Okay. こっちOK?
오케이. 야.
Okay. Okay, our choice.
맵기. 그 다음에 면 굵기. 아, 아니다. 이거 면 굵기가 아니라 미소라멘 아니면은 돼지 된장 돼지. 돼지가 나아요, 내가 볼 때. 면 익은 정도 그냥 보통으로 해요. 그리고 파 있어야지. 매운 소스. 오케이 오케이, 끝났어. 와, 어렵다. 어, すみません.
じゃあ、これはこっち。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What is this? This water? No?
Yes.
디시 엄청 크다.
야, 지알 쓰리?
예.
아, 이거 얼마 주고 샀어요?
어, 이거 백육십인가?
에? 백육십? 이거 원래 출시가가 백십만 원인데.
폐기물에서도 올렸어요, 이놈들.
이러면 안 돼. 자꾸 이렇게 해서 가격을 막 미친 듯이 올리게 된다니까.
はい、失礼します。
오.
はい、ラーメンですね。トッピング
아, 맛있게 드세요.
그러니까 저조도 환경이고.
어.
します。餃子です。ご飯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아, 이건 좀 적당하네. 아, 그때 먹으면 그 더럽게 짜가지고 먹질 못하겠는 거야.
はい、失礼します。ご飯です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음. おいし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야, 이게 또 김치라면의 면발이잖아, 이거.
어.
근데 항상 얘 나라 와서 이런 거 먹을 때마다 제일 안타까운 게, 아, 김치가 없으니까. 고향이 어디예요?
부모님은 두 분 다 저기 전남 광양 분이세요.
아, 그럼 또 전라도가 그걸로 유명하지, 음식으로.
저는 그리고 나고 자란 거는 일산에서 가장 오래 자랐고요.
음.
또 학교는 공부를 못 해가지고 저기 국립대 간다고 성적 맞추다가 강릉까지 가가지고
근데 일반 육군 끝냈어요?
육군으로 지원을 했는데 차출돼가지고 삼삼일일이라고 경리병과 그 돈만 지는 거.
아, 그럼 나 비슷하네. 나도 차출돼가지고 전경대 나왔어요, 난.
예. 그 논산 그 연무대 아시겠네요.
당시에 이제 훈련소로 걔가 제가 조금 더 일, 일찍 입대해가지고 훈련소로 왔을 때 제가 몰래 저기 종교행사 하잖아요. 아니, 담배 한 갑 딱 찔러줬더니 거기서 그날 생활 가서 영웅 됐다고 자기. 남들은 이제 꿀 빨았다고 하는데 뭐 긴다기보다 좀 한번 봐줘라. 아니면 막 이제 또 당 군인 아파트도 관리를 했었는데 관리비를 잘 안 내세요. 내기 싫은 거죠, 사실. 그런 사, 사실은 없는데 이거 소장님 지시. 그리고 막 감사 같은 거 하면은 막 복사 한 달에 삼만 장씩 해야 되고 막 그러다 보니 묘처럼 막 복사기 좋은 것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그리고 저는 병장 사오공 때 제 부사수를 받았고.
아, 담배 필 수 있는 커피숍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제가 약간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막 그런 그런데 막 카페 막 이런 데 안 가도 괜찮은 사람이.
네, 아니 그래도 그냥 앉아서 오늘 처음 만났으니까 수다나 좀 떨게. 그래도 담배 피면서 편하게 수다 좀 떨고.
저도 같이 찾아볼게요.
커피값은 한 사백 엔 정도로, 알았죠?
어, 싸, 싸다.
사백 엔 정도는 담배 필 수 있어야 돼요.
아, 아, 차, 다.
알았죠? 사백 엔 이하짜리. 어, 여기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아, 별로 안 멀다. 오케이, 가자.
네, 좋습니다.
갑시다.
아, 여기, 어, 여기 너무 좋은데요?
지나다니면서 저런 거 찍어도 돼요. 찍어요. 음, 어, 이거 예쁘네. 여기는 국제시장.
너무 좋아요, 이런 분위기.
오, 오키나와의 국제시장 거리라고, 여기서 좀 유명한 거리라고 하더라고요. 여기도 예쁘다.
아, 이게 일본 특유의, 아, 아, 됐다, 됐다. 제가 사진을 두 분한테 배웠는데, 저기 세계 사진전 이런 수상 많이 하신 분한테 좀 배웠거든요.
음.
여기 일본에서도 그 사진 그 우승 최우수 몇 번 하신 분이, 사실 사진 예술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돈 안 되는 돈을 못 번 분 많잖아요.
어, 많죠. 엄청 많죠.
그분 이제 경제적 사정이 좀 안 좋으셔가지고 사진계의 바이블 다 전수하고 하겠다.
음. 음.
그러니까 제일 자신 있는 게 그 사람의 정보 알려주는 거에서 그냥 제 스부대로 체화하고 약간 그 이상 뽑아내는 거 잘하는 편이거든요.
음.
그분이 항상 하시는 게 이제 사진은 빛으로 그린 그림이다.
그렇죠. 아, 여기 문이 닫았구나.
담배 피는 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왜 영업 중이라고 돼 있지, 근데?
로즈룸이라고.
로즈로 담배 필 수 있대요? 아, 우리 아까 걸어왔던 거기다.
아, 아는 골목이에요?
저는 이렇게 한번 나오잖아요? 하루만 지나면 길을 어느 정도 다 외워요. 특정 간판은 미리 외워두고 내가 가는 방향에 그것들을 이렇게 눈여겨보고 알아놓으면은 길 찾기가 좀 아무래도 수월하죠.
야, 해석 좀. <laughs> 그러면 그 이상을 해줘요. 야, 여기, 여기선 이거래. <laughs> 저...
여기 어디 있는 것 같아요. 여기 근방인 것 같은데?
맞네.
로즈룸 맞네.
네, 로즈.
우와.
그렇죠.
우와, 잘 찾았죠?
어, 여기 앉자.
잠깐 편한
어, 여기, 여기 앉아. 어? 와, 이거 봐. 와, 이 얼마나 더러울까, 이게. 병균이 얼마나 많을까? 얼마나 수많은 사람 손때와. 와, 우리 숙소가 바로 여기 바로 앞인데 이런, 이런 데가 있는 줄 몰랐어.
좋은 데가
나는 일단 아이스 커피. 야, 가격 봐라. 완벽하다. 뭐, 뭐 마실 거야?
따뜻한 커피 한번 마셔보려고요.
블렌드.
네.
어. あの 블렌드 커피 one, 아이스 커피 one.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이런 장소 오면은 왜 제일 좋아한다고 마- 말씀드렸던 게 한국의 결이 다르긴 한데 제가 제가 되게 좋아하는 가게가 있어요.
한국에 그런 데가 있어요? 이런 데가?
여기 가, 여기 가게 사장님이랑도 좀 친한데 여기도 약간 이런 빈티지 공간 이런 것들 일 층, 이 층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 층에는 음악 같은 거 공연도 이렇게 하고 그 안에 빈티지 소품들이 다 위탁 판매를 받-
음, 아, 아, 아. 이런, 이런 거는 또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아니, 아니요.
아, 가, 아, 찾아가는 거.
그런 전통 있는 것, 뼈대 있는 것들.
네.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냥 그랬던 사람, 처음부터 원래 그랬던 가게, 처음부터 원래 그랬는 분위기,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데 인위적인 것들, 아무리 똑같은 분위기더라도 이제 여기는 <clears throat> 아, 아이스 커피.
아,
아이. 아, 야, 이거 봐. 이런 걸 찍어 빨리. 야, 이거, 이거 미쳤나 봐.
아, 제가 근데 이, 이런 사진 진짜 못 찍어요.
아, 그냥 대충 찍으면 되지. 뭐 잘 찍어야 돼? 기록으로 찍는 거지.
뒤, 뒤, 뒤집어서 찍어도 되나요?
어? 어, 맘대로 찍어. 와, 이
작가님, 저 벌써 행복해요. 저는 지금 이 시간 너무 행복해요.
이거 봐. 이 찌그러진 거 봐. 이런 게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리고 딱 봐도 주인장이 저렇게, 이게 그냥 낡은 게 아니잖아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사들여서 꾸미는 것도 좋죠, 당연히. 근데 제대로 된 거, 그거는 그냥 느낌, 피부적으로 와닿는 거거든요.
아, 아,
그런 걸 되게 좋아해요. 감정적인 소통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그런 억지로 하려고 하는 사람 안 좋아한다기보다는 그만큼 전통적인 저 어르신도 여기에 손님이 있든 없든 일단 오픈을 해요. 그리고 앞치마를 둘러요. 우리나라 뭐 하겠어요? 저 누워서 자고 있겠지. 근데 저분은 일단 앞치마를 두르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방금 화장실 가는데 앞치마 풀고 화장실 갔다 와서 다시 앞치마를 매요. 저 하나하나가 이 가게 분위기, 이 공간을 다 보여주는 거. 그걸 보고 듣는 일반 소비자가 됐건 옆 가게 사람이 됐건 좋은 쪽으로 영향이 많이 떨쳐져 나간. 그렇게 되면은 더 많은 그런 가게가 생길 거고, 우리나라는 그렇게 되기에는.
음악, 저는 모든 문화, 아이돌도 좋아하는데요. 없는데,
저는 아이돌 안 좋아해요. 걸그룹은 좋아해요. 와, 씨디로 음악을 드시네. <laughs>
손, 여자친구는 굉장히 교육을 잘 받은 친구예요.
私は私、あなたはあなたと相変わらずなのね。ショーウィンドウに二人映れば Stay with me 真夜中のドアを叩き帰らないでと泣いた。あの季節が今目の前いた。
아, すげえ. 아, すげえ. なんだよこれ。
大阪。
아, 오사카 반제.
オッケーよ、別にさ、言わなくてええだろ。
아이고, 일본 놈이랑 한국 놈이랑 오토바이 몰면 다 똑같구만. 확실히 운전 매너들이 나쁘지가 않아요.
좋죠.
굉장히 개념 있고, 사실 일본이 내가 볼 땐 전 세계에서 제일 시민의식이 높아요. 세계적으로도.
아, 오랜만에 이렇게 그냥 스트리트에서 아무나 붙잡고 얘기하고 사진 찍고 그러니까 재밌네. 진짜 저 이거 너무 오랜만이에요. 약간 저 친구들 attitude가 재밌어가지고 그냥 かわいい 하니까 かわいい 해도 웃고 뭐 해도 웃고 그냥. 아, 근데 드립을 치는데 아슬아슬하게 치는데 뭐 말만 하면 애들이 빵빵 터지고 말만 하면 애들이 빵빵, 약간 수위가 고수이면서 저, 저도 한때 그런 때가 있었는데 약간 그 이십 대 후반 쥐뿔도 없는데 그런 패기가 있었어요.
음, 음, <laughs> 음,
키도 작고 와꾸도 좋은 건 아닌데 얘기하면 누구든 꼬실 수 있다, 그런 말도 안 되는 망상을 갖고 있었을 때가 있었어요.
음,
그게 데이터 그, 그 기반인 게 성공 확률이 백 퍼센트였어요.
음.
실패할 사람한테는 안 해.
도전의식이 있어야지. 그냥 막 갖다 들이대는 거지 뭐. 안 되면 어때? 다시는 안 볼 사이인데. 일본 애들 생각보다 보수적이고, 어떻게 구워 삶으면은 나 조금 더 챙겨줄 것 같은데?
아예.
케이드라마나 케이팝 보니까 다 그렇던데?
음.
그게 은근히 깔려 있어요. 우리도 일본 사람한테 있는 편견이 있듯이 한국 남자에게 있는 편견이 드라마나 그 전반에 깔려 있는 게 있 무슨 일본이라고 더치페이 뭐 문화 뭐 이러지만은 안 그래요.
그렇죠.
그거야 자기네들끼리 있을 때 얘기지. 아니까 그 속을. 우리나라가 이상한 일본 여자에 관한 환상이 있어서 그렇지.
아, 환상이 근데 너무 심한 것 같아요.
그게 진짜 깨질 수가 없어. 왜냐면 우리는 그런 야동 혹은 또 막 제이팝 이것만 보고 우리는 지냈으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지. 그 뭐 우리가 여기 살았어.
아,
살았는 사람도 잘 모르겠다. 여자를 많이 안 만나봤어. <coughs>
이놈의 니콘 배터리가 조류여서 배터리 세 개씩 들고 다녀야 돼요.
리코? 그렇다 그러대요. 여기가 중간중간 골목에 아, きれい. 아, きれいですね. 어, 예쁘네. 쟤, 쟤 진짜 예쁘.
작가님은 사람을 기분 좋게 하는 진짜 있으세요.
<laughs> 뭘 양아치 같지?
근데 그게 같은 말이어도
<laughs>
잠깐 거기서 담배 앞으로 뿌 해주실 수 있어요?
자세는 어떻게 할까요?
아까 그 자세 연기 최대한 좀 많이 가능합니까?
<laughs>
연기가 안 나오는구나.
시코, how are you doing? 배고파요?
어, 아직 괜찮습니다. 작가님은요?
나는 이십사 시간 배가 고파요.
어, 뭐 왁자지껄하네. 여기 뭐야?
우리 어디 술집 갈까요?
군데군데 찾아보고 있어요.
재밌어요?
Yeah.
재밌어요.
세월이 흘러가면 먹는 건 나이만이 아니야. 나도 몰래 먹는 것. 나도 많이 나약해졌구나 느낄 때
얼굴 작은 친구 좋아하시는
약간 이국적으로 생긴 사람.
자주 인해 또 억지로 웃고 이제 사람이 제일 무서운 걸 남은 작은 말 한마디 상처된 말은 아직 고민에 끈 잡느라 밤마다 잠은 달아나지.
이국적으로 생겼으면서 좀 세 보이는 사람. 중성적 매력이 있는 slender, slender. Slender인데 조그마한 slender.
상처는 열등감과 결합돼 내 이해심과 서투르게 경합해.
조그마한 slender.
분노로 숙성되지 인내심이 떠날 때 그리곤 억누르며 용기를 내서 전화해.
Thank you. See you later.
언안돼 괜히 안부를 묻고 아무 뜻도 없는 농담하며 웃고 곧 보자며 그냥 끊고 작을 소 마음심 그 마음속에 자긍심 시간이 지나 하나씩 녹아 어디로 갔는지 이 순간 누군가는 과연 나와 같은지 <laughs> 너도 나와 같은지. 아무렇지 않아 난 정말 괜찮아. 몸에 밴 거짓말. 아프다고 하면 화낸다고 하면 혼자 될까 겁이 나. Anybody out there? Is there anybody out there? Anybody out there? Is there anybody out there? 별걸 다 본 나의 두 눈과 예전처럼 계속 가려운 내 두 귀가 원인 제공자에게 환하게 만들지만 똑같아지기 싫어.
난다요. 아, 나도 돼, 나도.
이름으로 입 다물려고 애쓰진 난 아프진 않아 쓰긴 하다.
여기 또 이제 약간 번화가 버스 타는 곳하고 뭐 그런 거 많이 나오고.
인간 이제 느끼기가 싫은 감정 실망.
일단 숙소로 가서 이거 얘 좀 놔두고 그러고 옵시다.
하지만 누군가를 싫어하는 게 난 제일 피곤해.
아, 진짜?
웬만하면 져주고 상처 혼자 이겨내.
네. 혼자 먹는다 생각하고. 아, 나는 또 술 먹을 때 뭘 먹더라고.
Give and take 둘 중에서 뒤편에만 서려 하는 이도 지켜내려 노력해.
재밌으면 된 거지. 네, 당연히 좋을 건 알았지만 생각한 것보다 더 좋아서.
나 이번에도 넘어갈게. 아마 다음번에도 같겠지. 쓴말 혼자 삼키고 또 웃어주고 말겠지. 하, 착한 나의 컴플렉스 이런 건가. 겁내는 거 없었는데 원래 나 절대 이 순간 누군가는 과연 나와 같은지 <laughs> 너도 나와 같은지.
Hey, give me.
아무렇지 않아 난 정말 괜찮아. 몸에 밴 거짓말. 아프다고 하면 화낸다고 하면 혼자 될까 겁이 나.
Okay. Very important. You understand? Okay. One, two, three shot, okay?
Anybody out there?
Okay. One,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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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Is there anybody out there?
에, 난다요. One more time.
Anybody out there? Is there anybody out there?
One, two, three.
생각을 좀 끄고 가려운데 긁어 털어내고 가야 해. 내 마음을 느껴 같은 마음이 들면 혼자가 아니네.
Long, your leg long. We we don't understand.
Anybody out there?
어,
Is there anybody out there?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Anybody out there? Is there anybody out there?
はい。
One more, one more.
いますか。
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